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신청곡을 주셨는데 저도 처음 들어보는 노래예요. 남자분이 근사하게 부르시더라고요. 게리언 불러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리워 보고 싶은 사람, 예전에 사랑했던 사람, 아직 그곳에 살고 있나? 아직 날 기억하고 있나? 차라리 만나지 말 것을 이리도 아프게 된다면 무정한 세월을 살지만 그대가 있어서 좋았네. 세월아 걸음을 멈춰라. 조금만 천천히 가다오. 사랑했던 사람이 아직 나를 떠나지 않았단다. 쓸쓸한 가을을 넘기려 이리도 많은 눈물 흘려 한 사람을 사랑했지만 세월은 날 혼자 남겼네. 여러분 진짜 떨렸어요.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어, 감사합니다.